안 돼.
써니와 유리가 우리 집에를 왔어요. 4톤이, 그 폐수가 4톤이 유입이 됐대.
젤리, 젤리 혓바닥. 예.
유리 밥 먹는 거 좀 어떻게 한번 안 될까 하고 저러고 있어요. 우리 젤리. 얄짤 없어요. 써니는 엎드려서 휴대폰만 보고 있어요.
선이 왜 저 뭐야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유튜브 재밌지. 아니면은.
자, 또 끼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happy today.
아니, 여기, 여기, 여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ope you have the best day.
됐어? 잘 잡고 있어요. 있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happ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happy today.
<laughs> 그렇지.
오.
잘하는데. <laughs>
<laughs> 이번에 무슨 색?
그래? 야, 주세요.
여기 또 노란.
그래? 또 꼽아. 그렇지. 이제 됐어. 잘하고 있어. 써니야. 꽉 잡아야 돼. 그래, 다시, 다시, 다시 껴. 다시 껴. 꼭 잡고 있어. <laughs> 왜?
<laughs> 깜짝 놀랐어? 바람 나와서?
바람 나와서 그랬어? 응? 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여기서? 여기 바람 나왔어, 여기서? <laughs> 선이야, 젤리 봐. <laughs> 자, 또 잡아. 써니 왜, 아니, 젤리 왜 이래? <laughs>
이거 너무 위험한 건가?
이거 위험한 거 하나도 안 위험해.
그냥 이렇게 바람이.
왜 또 빼졌냐, 그거? 젤리야! 안 돼.
젤리가 터뜨릴 것 같은데?
야.
터뜨릴 것 같아.
공인 줄 알고.
젤리 이제 공 좋아해?
꼭 잡아야 돼.
길게 당겨가지고 좀 하면 되지. 이렇게. 하나 터지면 안 돼. <laughs> 안 돼.
젤리 너 여기 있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아, 안 돼. 공 아니야, 이거 공 아니야. 터뜨리면 안 돼.
야.
공도 안 가져오는 녀석이 또
아, 싫어. 아빠 그 소리 싫어.
이거 여기다 줘. 야, 또, 이번 어떤 색, 무슨 색깔 할까?
선아, 아빠 그 소리 싫어.
빨간색. 색깔. 초록색?
다 있어.
뭐다 해. 다 나와야 돼, 이거.
앉아봐. 선이가 할래? 그럼 선이가 풍선질해.
어, 크게 좋다. <laughs>
아이고, 이거 앉아봐. 아니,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이라. 이리 까끄. 손에 잡아. 아, 싫어? 처음 보는 사람이야. 율.
아니, 안 나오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 싫어?
할아버지한테는 얼른 왔는데? 그러니까, 나한테는? 좋다고 하는데? 풍선 날라다니는 거 지금 보느라고 그러는 것 같아.
안 할게. 야, 이거 우리 건데. 어, 엄청 컸네. 오, 이거 웃기는 한데 오라보니까 안 올라. 오! 이게 올라와서 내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You're my sunshine, my dear friend. You're my sweetheart, my love.
우리가 다 망가뜨리고 있어요. 다 찢어질 것 같아요.
Happy birthday, my best friend.
아주 좋아. 아주 좋아.
Happy birthday to you.
주세요, 빨리. 주세요. 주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주세요. 다른 거 보여줄까?
거야, 택시.
You're my sunshine, my dear friend. You're my sweetheart, my love. Happy birthday, my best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laughs> 지금은 한이 큰 누나 내외를 기다리면서 리허설을 생일 파티 리허설을 하겠어요.
졸려 벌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한이도 노래 불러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사랑하는 우리 젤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선이.
박수. 그래 왜 그러고 있어.
하나도 안 신나. 아, 아빠가 쓸래 이번에.
선이도 생일 축하해줘야지.
아빠가 쓸.
젤리 오늘 많이 먹었어.
뭐야, 그거는?
뭐 좀 줘봐.
아, 소스, 저기 식초.
와인인 줄.
발사믹. 그 뭐야?
<laughs>
맞아?
앉아. 내려가.
앉아.
앉아. 앉아. 가자. 앉아. 아니 그렇게 맛있어? 젤리 잘 먹어.
잘 먹지 얘가 뭐.
얘 뭐 먹는 게 없어. 다 잘 먹어.
그만 줘, 그만 줘.
사람도 먹어도 되겠다.
어떤 걸로 오픈해요?
그리고 해서 그릇에 담아야지.
예? 어떤 거요?
아, 그냥 갈까? 야, 야, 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5월 아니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젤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선아 이제 불 꺼.
지금 제일
우와,
선이 불 꺼.
좋아하는 강아지 아니야?
후, 후, 한 번 더, 한 번 더, 세게, 세게 한 번 더, 세게.
빨리 빨리.
제일가 선이만 쳐다봐.
와.
야, 젓갈은 못 먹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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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총이 다 떨어졌어.
어, 맞아, 맞아. 해피할 때 저렇게 웃어? 우와.
어머, 웃는가 봐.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젤리 일로 와, 일로 와. 젤리 일로 와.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아가.